모카의 편지 가족에게. 엄마, 아빠, 그리고 언니들. 나 모카야. 놀라지 마. 난 지금 아주 괜찮아. 정말이야. 아프지도 않고 숨 쉬는 것도 힘들지 않고 매일 따뜻한 햇살 속에서 편하게 자고 있어. 그래서 부탁 하나만 할게. 울지 마. 지금은 울 일이 아니야. 난 충분히 사랑받았어. 정말 많이. 그게 내 인생의 전부였어. 언니들, 나랑 산책했던 길 기억나? 그 길 지금도 좋아. 대신 이제는 내 생각나면 웃어줘. 그게 내가 제일 좋아하던 얼굴이잖아. 엄마, 내 밥 챙기느라 늘 먼저 일어나던 거 알아. 이제는 조금 늦잠 자도 돼. 내가 옆에서 재촉 안 해도 엄마는 잘 해낼 사람이니까. 아빠, 말은 안 했지만 아빠 손이 제일 든든했어. 그러니까 이제 아빠도 너무 애쓰지 마. 난 이미 충분히 보호받았어. 난 떠난 게 아니야. 조금 먼저 간 거야. 다시 만날 약속을 조금 앞당겨서 기다리고 있을 뿐이야. 그러니까 남아있는 동안은 서로 잘 챙기고 밥 잘 먹고 웃을 수 있을 땐 웃고 하고 싶은 건 미루지 말고 해. 그게 내가 바라는 유일한 거야. 난 여기서 잘 지낼게. 아프지 않게, 외롭지 않게 늘 가족 곁을 느끼면서 다시 만나는 그날엔 꼬리부터 흔들게. 그러니까 그때까지 씩씩하게 살아줘. 고마워. 나를 이렇게 사랑해줘서. 모카가.